세상은 나를 믿어보라 라고 말합니다. 그리고 나 자신을 과신하게 만듭니다. 그러나 나를 과신하고 과찬하는 데서 두려움이 틈을 노리고 있습니다. 세상은 계속 염려와 걱정을 우리에게 부추깁니다. 오늘 우리들은 세상의 소식은 조금 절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까이 해야 할 것입니다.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과 지혜를 얻게 될 것입니다. 세상의 것은 사라질 것들입니다. 그리고 그마저도 내 것은 사실 별로 없습니다. 우리는 내일이라는 미래를 내 힘만으로 설계할 수도 없고 쉽사리 내일을 예측할 수도 없습니다. 현재도 그리고 내일이라는 이 미래도 그래서 온전히 주님께만 맡겨야 합니다. 그렇게 할 때 누리게 되는 평안과 능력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능력은 바로 믿음의 능력입니다. 우리는 더욱 믿음으로 언제든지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깊이 만날 수 있어야 합니다. 나의 생각이 이끄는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이끄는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. 오늘의 말씀입니다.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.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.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. 아멘.